어, 저희는 코웨이가 삼십오 년 차 이상 된 회사고, 정수기 업체에서는 아마 제일 일 순위 최고의 지금 고객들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. 우리 여기 제 회사에서는 지금 전시장이란 이런 체험관을 좀 운영을 해서 고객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하고 직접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좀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지금 이제 렌탈 상품이라면 저희가 일반 고객들이 접할 수 있는 게 광고, 직접 물건들을 볼 수 있는 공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부분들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전시장을 직접 운영하고 있고요.
네.
그리고 정수기도 직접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고 색상도 직접 볼 수 있고, 그 외에 지금 매트리스나 안마 베드, 안마 의자 이런 부분들까지 생소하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
네.
그래서 직접 매트리스 같은 경우에도 직접 체험을 해보셔야지 이 타사 제품과의 어떠한 편리성이나 그런 부분들을 보완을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오시면 즐겁게 편하게 체험을 해보시고 부담 없는 또 좋은 혜택으로 저희가 또 고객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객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좀 좋은 시점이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소비층이 좀 다변화하고 있는데, 이전에는 그 필요에 의해서만 이제 구매를 하는, 그러니까 렌탈 시장이라면 정수기 정도만 렌탈을 하는 구조, 구조였는데 지금 상당히 많이 이제 좀 바뀌었습니다.
네.
그래서 일시불로 구매하던 그런 제도가 없어지고 지금은 많은 부담금을 안 주는 렌탈, 렌탈이라는 제도를 많이 활성화해서 모든 가전, 환경 가전 제품부터 해서 어떤 제품까지 모든 렌탈이 다 가능한 시장이기 때문에 좀 고객이 부담 덜 되게끔 에이에스 서비스 잘 되게끔 이런 구도로 좀 지금 만족도가 좋죠. 지금 광고의 그 타 회사의 그런 이제 시그니처인데, 저희 코웨이만의 어떤 매스, 매트리스 장, 장점이라고 하면 어, 일반적인 브랜드 회사들은 매트리스 케어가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.
네. 음. 네.
근데 코웨이의 장점은 사 개월 주기로 렌탈 기간 동안은 케어 서비스가 칠 단계 서비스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토피가 있거나 그다음에 알레르기가 있거나, 매트리스는 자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이게 장시간에 사용하다 보면 이 모든 이물질이라든가 뭐 진드기 이런 부분들이 집먼지드기 때문에 피부에 접촉이 될 수가 있어요.
음. 네.
그런 부분들을 케어라는 걸 통해서 깨끗하게 쾌적한 매트리스를 지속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. 그리고 일반적인 매트리스가 종류마다 많이 있겠지만 일반 사양부터 고급 사양까지, 그 다음에 그 의료적으로 좀 실용성 있는 이런 매트리스까지 지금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. 그래서 고객들이 그 맞는 상품에 진짜 체험을 하고 거기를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많이 지금 출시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제 기존의 안마 의자라는 거는 상당히 좀 많은 부피를 차지했죠, 공간을. 그러다 보니 한 몇 달 사용하시다 보면 옷걸이가 돼버리고 또 공간 때문에 좀 움직이 이동하는데도 불편이 많았고, 근데 지금 트렌드는 안마기 자체가 사이즈가 상당히 축소가 됐고요.
음.
조금 다변화해서 거실용으로 안방용으로 공간을 좀 협소하게 사용하면서 기능을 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안마 의자로 많이 변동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또 새로 한 거는 우리가 안마 베드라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앉아서 우리가 안마 의자를 사용을 하지만 누워서 척추부터 모든 걸 편하게 실용적으로 안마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리클라이너 안마 베드라는 것이 출시가 지금 된 상, 상황입니다.
네.
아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